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신규 의상팩 리뷰와 필드 테스트, 그리고 유출된 신규 무기 2종과 레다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신규 의상팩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름은 하스웨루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고, 팩 구성품에는 총 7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000크레딧에 구매가 가능하고, 이 팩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창에 깃발이 달려있는 것과 독수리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먼저 이 독수리의 이름은 대머리 독수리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고, 외형이 실제 독수리랑 아주 흡사할 정도로 싱크로율이 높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음은 말도 있는데, 이 말의 이름은 전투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의 외형 색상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기존의 인게임에 등장하는 기본 말과는 큰 특이점은 없지만 다른 점을 꼽자면 좀 더 전투적인 느낌을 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무기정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수의 창이라고 써있는 이름에 걸맞게 창에는 깃발이 꼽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무기 옵션을 보시면 방패 장착 시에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써 있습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이 방패는 외형은 크게 특이점은 없지만 무기 옵션이 조금 남다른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기 옵션을 보시면 무기를 방어할 때 속도가 증가한다고 써 있는데, 이 방패랑 창이랑 이용해서 적을 처치하는 영상을 간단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상태일 때 속도를 보시면 크게 빠르다는 걸 느끼지 못하실 겁니다. 아무래도 한 손에 양손 무기를 장착하기 때문에 속도가 더 느릴 수밖에 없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방패의 고유 옵션이 터지면 어느 정도 속도가 증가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반격을 하면 룬이 터지지 않습니다. 막은 상태에서 보시면 룬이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를 확인하면 갑자기 빨라졌죠? 그래서 쳐내기가 아닌 막은 상태일 때만 룬이 발동이 돼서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세트를 입었을 때 속도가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기본 상태일 때는 대부분 다 비슷한 속도를 보이고 있고, 보시면 룬이 터졌는데도 아까랑 다르게 속도가 그렇게 빠르게 올랐다는 걸 느끼실 수 없을 겁니다. 오프랑 비교해봐도 제가 체감하는 휘두르는 속도 차이는 크게 다른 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비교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하스웨루 입었을 때랑 속도를 비교해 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스웨루 세트 입었을 때랑 비교가 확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아무래도 이 팩 자체에 뭔가 무기랑 방어구가 연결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무기를 단일로 따로 쓰기보다는 방어구랑 같이 쓸 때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제 욤스바이킹의 하스웨루 세트를 장착해 보았는데요. 수도원 습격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제 욤스바이킹이 깃발을 들고 있는 게 저보다 더 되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업데이트될 리버레이드 습격 이벤트 때 용병 디테일까지 챙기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팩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레다 관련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오늘 수요일 레다 상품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레다 관련해서 버그가 있다고 언급을 했었는데 현재는 버그가 수정이 돼서 이번 주 수요일 오늘 새 상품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오늘 들어온 상품을 보시면 까마귀랑 말 그리고 방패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먼저 말을 소개해 드리자면 독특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미 보유하고 있어서 구매를 할 수가 없지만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이 말의 외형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외형에 인장이나 디테일한 부분까지 되게 독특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말은 휠디보클 팩에 있는 상품이라 단일로 사시려면 500크레딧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 수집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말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상품은 까마귀입니다. 이 까마귀 같은 경우는 문신이 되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서 펼칠 때 되게 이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까마귀도 외형적인 느낌이 되게 예뻐서 사실 분이 계시다면은 이 까마귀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신규 무기 두 종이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활 시위를 당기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나오는 이 활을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글로 유출된 활 정보가 있어서 한글 정보를 한번 보시고 이름은 에인헤랴르 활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언제 나올지는 시기는 미정으로 정확한 정보는 알 수가 없지만 유료 상품으로 아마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무기 외형을 보시면 활 두 개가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시연 영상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개드릴 무기는 막대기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나무 막대 하나를 볼 수가 있는데 유출된 정보로는 이거는 양손 무기라서 휘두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드랍하게 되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뭔가 만들다가 만 느낌이 있어서 외형은 그렇게 이쁘지 않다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무기 옵션도 있지가 않아서 뭔가 외형 장식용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무기 시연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한글화된 무기 정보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영상 멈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업데이트 관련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현재 1월 29일자로 버그 관련 소식이 업데이트가 됐었는데요. 이번 주에 패치를 예상했는데 오늘까지는 아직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없습니다. 일단은 2월에 새로 추가되는 리버 레이드 습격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 패치가 먼저 우선적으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 대규모 패치로 리버 레이드 습격 이벤트랑 같이 진행이 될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일단 계속해서 업데이트 상황이나 그리고 소식, 이벤트가 있으면 빠르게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pect all of them to